달리기를 시작한 후 생각과 행동, 그리고 인생이 바뀌는 건 정말 한순간이었다.
오늘도 진짜 나를 향해.
삼십 일 러닝 챌린지 구 일차에 새벽을 달리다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다. 그동안 왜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까? 왜 그렇게 우울하고 무기력했을까? 왜 나는 나를 놓아버리게 됐을까? 달리기는 어떻게 순식간에 나를 일으켜 세웠을까? 나 스스로에게 던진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십구 세기 사람 제임스 앨런이 자신의 저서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남겨놓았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생각이 곧 삶이다. 생각은 원인이고 삶은 그로인한 결과일 뿐이다. 그렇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비롯된다. 우주를 이루고 있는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의 사슬로 연결되어 있다. 각자의 삶도 마찬가지다. 지금의 삶이 싫다면, 벗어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생각을 바꾸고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기만 하면 된다. 그럼 자신도 모르는 새 정말 자연스럽게 삶이 바뀐다. 달리기를 시작한 후 생각과 행동, 그리고 인생이 바뀌는 건 정말 한순간이었다. 자고로 행복이란 외부에서 얻는 것이 아닌 내 안에서 우러나와야 진정한 행복이라 했다. 가진 것도 많지 않고 사랑하는 가족과도 떨어져 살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우울하고 무기력하기만 했던 나였지만 달리기 시작하자마자 내 안에서 무언가가 꿈틀대기 시작했다. 꿈과 목표를 다시 찾았고 방향을 재설정했으며 명확한 목적지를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건강하고 행복하게 달리고 있다. 그래서 난 오늘도 달린다. 진짜 행복을 향해, 진짜 나를 향해.
오늘도 진짜 나를 향해.